어렵지 않죠? 네, 요거가 이제 중요한 거예요. 원통은 꺼냈고 요거 요렇게 돌아가는 거랑 이 글씨가 핵심 포인트거든요. 자, 돌아가는 거는 요렇게 반쪽을 그려서 돌릴 거예요. 한번 해보죠. 우리 배운 lathe를 이용해 볼게요. Top view에서 어디에서? Top view에서 Top view에서 Rectangle 사각형 그리기, Snap vertex 말고 grid만, Snap vertex 말고 grid만. <clears throat> 자, 여기 끄트머리에다가 요렇게 하나, 한 칸만, 딱 한 칸만 rectangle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한 칸만큼 딱 십, 십짜리 사각형인 거죠. 됐습니까? 우측 마우스 Editable Spline, 얘는 선이기 때문에 Spline, Editable Spline 했어요. 일 번 누르시고 요점을 잡아서 삭제, 요점을 잡아서 Delete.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지금 여기에 요렇게 달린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 요렇게 달려 있는 거예요. 사각형을 그려서 하나를 없앤 거죠. 자, vertex 끄고 Lathe, Lathe. 여기서 뭐 mean은 기본이죠. 맞습니까? 네, 요거는 weld core 안 해도 되는 게 벌릴 거거든요. 자, Lathe 했죠? Lathe 아직 못 하신 분 손. 됐으면 Lathe 밑에 보면요, axis라는 애가 있어요. 축이라는 뜻이죠. Axis라고 있나요? 이 축을 X축으로 밀어냅니다. 요렇게 그리드를 켜서 가기 때문에 여기 딱 영 점에 맞을 거예요. 맞죠? 맞죠? 네. X축으로 grid snap이 걸려있기 때문에 요거 Alt D로 구속 걸어주시고요. 엑스와이 구속 걸어서 X축으로 쭈루루루룩 여기까지 가면 딱 맞아지죠. 맞습니까? 축을 옮겨서 빵꾸를 뚫은 거나 마찬가지죠. 개수는 똑같이 세그먼트 삼십 개. 여기요. 열여섯 등분 하면 각지니까 여기도 삼십 개. 됐습니까? 됐나요? 네. 자, 글씨 쓰는 거 한번 해봐 드릴게요. 문자 쓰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여러분 혹시 우리 캐드에서 시계 한번 array 해본 거 기억하세요?
네.
그때 우리 글씨 맞춤 무슨 맞춤 했었죠? Array 이상하게 돌아서 왜 제가 이거 글씨 일, 이, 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일, 이, 삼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글씨 맞춤을 뭘로 해야 쪽바로 돈다 그랬죠? Array가? 안 그러면 쏠린다고 그랬는데.
엠씨 맞춤 해야 된다 그랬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글씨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글씨가 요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array 옵션 중에서 바로 요것이 이 reorient라는 요 옵션을 빼고 할 거거든요. 이 옵션을 이따가 할 거예요. 이 옵션을 빼고 하면 얘가 글씨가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글씨의 맞춤이 반드시 엠씨 맞춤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Middle에 센터 맞춤, 알겠어요? 자, 문자 한번 써볼게요. 자, shape에 여기 텍스트라고 있죠. 텍스트 있어요? 음, 여기 텍스트 문자 십이라고 적고 글자 높이는 십오 주시고 클릭. 글자 높이는 십삼으로 할게요. <clears throat> 글자 높이 십삼, 글자는 십이. 글자의 gizmo가 어디에 있나요? 캐드에 맞춤으로 얘기해 보세요. 자, 시작. TL. 그쵸. TL, TC, TR, ML, MC, MR, BL, BC, BR. B, C에 있잖아요. Bottom의 센터에, 맞죠? 요게 요로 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바꿔주는 거 아까 축 바꾸는 거 우리 배웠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축 바꾸는 거 뭐였죠? 이름이? 세 번째 거. <laughs> 축 바꾸는 거 이름이 세 번째 거야? 걔 이름이 세 번째 겁니까? <laughs> 야, 야, 네 번째 김씨. 일곱 번째 방씨. 자, <laughs> 세 번째 거. Hierarchy. 아까 배운 게 요거 한번 찔렀다가 센터 눌렀다가 요렇게 빼는 거 배웠죠? 맞아요. Affect Pivot Only 눌렀다가 Center to Object 눌렀다가 Affect Pivot Only 다시 꺼주라 그랬죠. 그러면은 gizmo가 가운데로 짜란 하고 왔다, 맞죠? 네. 요 놈도 일단 영, 영, 영으로 모여주시고요. 영, 영, 영으로 모여주시고 화면을 이렇게 돌려보면 글씨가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어요? 뒤에 있죠? 그러면은 Y축으로 따 이렇게 화면을 돌려봤을 때 Y축에 여기에 Y축에 요 값이 마이너스 사십에 있어야 됩니다. 아까 우리가 이 원통을 사십에 줬기 때문에 맥스는 이렇게까지 정확히 하진 않는데 대충 하면 되긴 하는데 굳이 따지자면 여기 Y축에다가 마이너스 사십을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여기 화면을 돌린 상태에선 Z축이고 front에서 본다면 Y축에 또 한번 값을 예, 줘야 되는데요. 어쨌든 이거는 그냥 대충 올릴게요. 스냅을 끄고 대략 올릴게요. 이렇게 Z로만 똑바로 이렇게 그냥 막대기 잡고 똑바로만 올릴게요. 좌우로 흐트러지지만 않게 대략적으로 올릴게요. 대략적으로 올리셨나요? 여기까지 글씨 못 쓰신 분?
네. Pick으로 실린더 등록하고 남의 축으로 바꿔주고 Array를 눌러서 Z축의 회전 삼백육십 도. Reorigin을 빼야 글씨가 회전 안 한다 그랬죠? 맞아요. 열두 개. 글씨 바꿔야 되니까 카피죠, copy. Instance 하면 안 되죠? 카피로 오케이. 글씨 수정하세요. 빠르게. 편집 가서 글씨 일일이 수정하세요.
어, 일일이요?
당연하지. 얘가 무슨 엑셀이냐? 얘가 알아서 뭐 일부터 십이까지 잘 될 것 같아?
또
Reorigin 체크를 안 뺀 거지.
왜 저는 다 같이 바꾸죠?
뭐시라?
다, 한 개 바꾸면 다 같이 바꾸는
누가 instance로 array 하래?
아, 어, 맞아요.
들어드릴 거거든? 금색깔, 은색깔 넣는 재질을 할 거거든요. 자, 앞에 집중하시고 집중. 여기 있는 이 선들은 선이니까 extrude가 되겠죠? 맞습니까? 앞에 집중. 글씨를 선택해서 extrude로 할 거고요. 일 밀리미터만 extrude로 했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실린더. 이 실린더 사이즈도 radius 일 밀리미터, 높이도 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에 삼 밀리미터 정도로, 아, 일 밀리미터 너무 작다. 삼 밀리미터에 삼 밀리미터 정도로 할게요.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렬을 해야 되겠죠? 정렬하기로 얘한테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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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Y, Z를 모두 센터로 몰아주세요 하고 한번 apply. 그 다음에 나의 이게 무슨 축이에요? 지금 제가 요거를 자, 원래대로 돌려놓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view에 내 거의 축 이렇게 이제 딱 본다 그러면 나 자신의 축으로 보면 요게 Y축이죠, 여러분. 네, align을 한 번 더 해보면 Y축 방향의 maximum이 시작 지점이 끝 지점 minimum으로 맞죠? 맞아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러분 시작하는 곳이 무조건 max라고 외워요. 뭐라고요?
끝나는 지점이 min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원통이 여기서 시작해서 두께가 요리 왔죠. 그러니까 이 원통의 여기는 min이 돼요. 맞습니까? 맞아요? 그죠?
네.
그럼 얘는요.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두께가 나왔잖아요. 그럼 요 지점이 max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정렬을 할 때 내가 움직이는 개체의 조그만 놈의 max 부분과 갖다 붙이는 놈의 min 부분을 만나게 했다 이 얘기입니다. Y축을. 알겠습니까? 네. 갖다 놨고요. Front에서 다시 한번 시침, 분침, 초침을 라인으로 세 개를 그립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시침, 분침, 초침을 라인으로 그렸고요. 얘네들의 모든 Y축의 위치를, 내 것의 중앙이니까 Y축의 위치를 앞으로 그냥 이렇게 대충 갖다 다 놓겠습니다. Left에서 봤을 때 대충 요쯤에 이렇게 놓은 거죠. 사실은 시침, 분침 다 이렇게 다 따로 떨어져야죠. 이런 식으로. 맞죠? 조금씩. 맞아요? 이해가 안 되니까 요거 좀 가리고 보여드릴게요. Hide Selection. 자, 얘네들이 살짝씩 어긋나야 정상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 초침은 많이 두껍지 않죠? 그죠? 선에다 두께 주는 거 뭐예요? 선에다 두께 주는 거 renderable 기억해요? 여보세요? 저기요? Renderable 기억해요? Renderable 영 점 오 정도로 아주 얇게 하겠습니다. 영 점 이 정도로 아주 얇은 초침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주 얇은 초침 하나. 그 다음에 시침. 시침은 동그라미 말고 넓적하게 rectangular로 한 일 밀리미터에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에 일 밀리미터. 그 다음에 분침. 분침은 넓적하게 rectangular로 일 밀리미터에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시침, 분침, 초침 다 만들었고요. 이제 위에 요 뚜껑 만들어야 되죠. 요거 맞습니까? 아주 쉬워요. 잘 보세요. Sphere 구. 구의 사이즈는 대략 십 정도. 구를 주고 반구 hemisphere 영 점 오. 그냥 이렇게 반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린더. 실린더도 대충 뽑았습니다. 정렬. 일단 무식하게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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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해놓고 중심 중심 정렬한 다음에 대충 내렸습니다. Max는 원래 대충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라인으로 우리 아까 모래시계 만들 때처럼 요 딱꿍을 그립니다. 아이, 야, 요거 끄고 할게요. 딱꿍이 될 놈을 머리를 동그랗게 요렇게 삼자 모양을 한 다음에 요렇게 내려면 예뻐요. 요거를 lath를 합니다. Lath.
Mean, weld core. 아홍, flip normal도 필요하네요. Flip normal도 필요하면 넣어주고. 요것도 대충 밀어넣습니다. 대충. 대충, 대충. 아주 대충 했는데 예쁘죠? 이렇게 놓고요. 요 놈을 하나 복사하면, 카피 하면 다리가 됩니다. 얘가. 회전. 네. 기가 막히죠? 다리. 얘도 머리. 요거랑 요거랑 mirror 할게요. 그냥 symmetry 할 필요가 없죠. 가운데를 꼬맬 일이 있는 애들이 아니니까 mirror. Mirror는 몸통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좋으니까 실린더 남의 축으로 mirror instance. 오케이. 다 됐네. 그럼 이제 손잡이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손잡이는 너무 쉽지 뭐. 라인으로 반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끝이잖아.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뿅. 이렇게 하면 손잡이 하나만 딱 반절만 그려주면 가운데가 겹쳐야 되죠. 얘는. 맞죠? 중앙이 겹쳐야 되니까 살짝 절반보다 길게 그렸어요. 이렇게 손잡이를 그렸고요. 요거 뭐 하면 될까요? 두껍게 하려면 뭘 주면 돼요? Outline이야? Renderable이야? Renderable만 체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뭐 할까요? 반이 겹치게 뭐 할까요?
이게 이거
어? 가운데가 잘 꼬매주려면 symmetry가 낫다 했죠? 어, Symmetry. Symmetry 대충 할게요. 대충 대충 갈게요. 귀찮고로. 대충 얼추 이 정도면 되겠지 싶을 만큼 갖다 놓으면 되겠지. 아이 좋다. 다 했다. 그죠? 네, 요렇게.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거를 색덩어리로 은색 시계로 만들었다가 금색 시계로 만들었다가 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내일 요거 재질 주는 거를 할 거예요. 반사에다가 재질 주는 걸 할 겁니다. 자, 요 영상은 요 영상은 올라올 겁니다.
유튜브에 올릴게요. 내일 요렇게 은색 재질 느낌 나게 요렇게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음.